안녕하세요. 야닝야닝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제가 뜨린이 집 시리즈를 또 가져왔는데요. 이번 편은 내 실에 맞는 코바늘 찾기 편입니다. 이 뜨개실들을 보면 보통은 이 띠지에 추천 코바늘이 적혀 있어요. 안 적혀 있는 제품들도 있지만 예를 들면 이 피카소 울은 5호를 추천하고 있고 이 올리오실 같은 경우에는 4호에서 5호를 추천하고 있어요. 근데 과연 제가 작품들을 여기서 추천하는 호수로 만들었을까요? 이 피카소 울로 만들었던 데이지 bucket hat, 여기선 5호를 추천하지만 전 실제로 7호를 사용해서 작품을 만들었고요. 이 올리오실로 만들었던 코스 bucket hat은 4호나 5호가 아니라 6호를 사용했습니다.
뜨린이집.
저는 왜 띠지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았을까요? 그 이유는 작품의 사이즈와 편물의 느낌 때문입니다. 제가 한번 이 차이를 보여드리려고 편물을 준비해 왔는데 실은 셋 다 똑같은 올리오실이고요. 코바늘 호수만 4호, 5호, 6호를 사용했습니다. 편물 크기 차이가 보이시죠? 코바늘 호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편물의 사이즈도 동시에 커지게 되고 이게 또 직접 만져보시면 편물의 탄탄한 정도도 달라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이즈에 특히 민감한 작품들 있잖아요. 앞서 보여드렸던 모자 같은 거. 그런 걸 디자인할 때 어떤 호수를 선택해야 좋을지 여러 가지 버전으로 테스트를 해보기도 합니다. 처음에 5호로 떴는데 너무 작은 것 같다. 그러면 6호로도 떠보고 7호로도 떠보고 이런 식인 거죠. 자, 4호와 6호 편물을 한번 당겨서 비교해 볼게요. 이 4호는 이렇게 힘줘서 당겨도 여기까지예요. 잘 안 당겨져요. 단단해서. 그런데 6호를 한번 당겨볼게요. 6호는 쭉, 쭉 더 많이 늘어나죠? 이 편물에 구멍을 봐도 차이가 확 나요. 얘는 이렇게 쭉 당기니까 그물처럼 공간이 많이 보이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4호로 뜬 친구는 이렇게 차이가 나요. 분명히 똑같은 실로 똑같은 단을 올렸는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만들고자 하는 게 티코스터나 테이블 매트 아니면은 각져 있는 가방 그런 것들은 모양이 잘 잡혀 있어야 되는 거니까 편물이 조금 힘있게 나올 수 있도록 비교적 작은 호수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옷이나 모자, 직접 착용하는 작품이라면 편물이 좀 유연해야 되니까 좀 여유 있는 호수로 선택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
뜨린이집.
근데 여기서 잠깐! 제 작품을 같이 만들면서 분명히 제가 사용하라는 실과 사용하라는 바늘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저랑 사이즈가 다르게 나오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. 그게 바로 개개인의 손땀 차이입니다. 우린 이걸 또 무시할 수 없어요. 또 한 번 예시 편물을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세 가지 모두 똑같은 5호 코바늘을 사용했어요. 근데 왜 이렇게 사이즈가 다를까요? 바로 손땀 때문입니다. 왜 손땀이 우리가 작다, 크다 뭐 이런 말 쓰잖아요. 여기서 한번 제가 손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. 손땀이 작다는 말은 손에 힘을 많이 주고 뜬다라는 말이에요. 이런 분들은 보통 실을 바짝 당겨 쓰기 때문에 실 소모량이 상대적으로 약간 적습니다.
그 대신 같은 코스로 같은 디자인을 만들더라도 작품의 사이즈가 좀 작아질 수가 있고 편물도 조금 더 빳빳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참고로 이런 분들은 손에 힘을 많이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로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. 자, 반대로 손땀이 크다는 말은 손에 힘을 적게 주고 뜬다라는 뜻인데요. 이런 분들은 실을 좀 널널하게 걸어오시는 편이라서 다른 분들보다 비교적 실 소모량이 조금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작품 사이즈가 약간 커지고 편물 느낌은 조금 유연해지는 편이에요. 자, 그래서 결론이 뭐냐?
제가 지금 이런 실을 갖고 있는데요. 저 코바늘 몇 호 써야 돼요?
일단 다른 분의 작품을 따라 뜨는 거라면 그분이 사용한 코바늘로 먼저 시도해 보시는 게 맞습니다. 근데 그게 만약에 모자 같은 사이즈에 민감한 작품이라면 내 손땀과 원작자의 손땀이 달라서 사이즈가 다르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위아래로 한 호수씩 바꿔가면서 선택을 해보시고요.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창작이에요. 그냥 짜투리 실로 만들고 싶어요. 그러면 그냥 자기 손에 편안한 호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정답은 없어요. 이 실은 무조건 5호, 저 실은 무조건 7호. 이런 실은 세상에 없습니다.
여기 실 파는 데서 5호 쓰라 그래서 썼는데 저한테 너무 뻑뻑하던데요?
그러면 6호를 쓰시면 되고요.
7호를 썼는데 편물에 구멍이 너무 숭숭 많이 보여요.
하시면 6호를 써보시면 되는 겁니다. 어때요? 코바늘 다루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? 본인의 취향과 용도에 맞는 코바늘로 더 예쁜 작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